팥죽 한 그릇으로 만족하시겠습니까? 네, 오늘 본문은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이삭과 이삭의 쌍둥이 아들들인 에서와 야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한 뱃속에서 태어났지만 둘은 대조적으로 서로 다른 인생을 살아갑니다. 오늘 두 사람의 인생을 갈라놓은 사건이 벌어집니다. 두 사람의 인생을 갈라놓은 것은 그것을 발견한 한 사람에게는 너무나도 분명하게 보이는 꼭 갖고 싶은 것이었지만 그것을 발견하지 못한 사람에게는 감춰진 숨은 그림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야곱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형이 가진 장자권을 가지기 위해 비열한 방법을 불사하며 애쓰고 있고, 에서는 보이지 않는 장자권에 대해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에서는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아버렸습니다. 배가 고픔을 참지 못하고 야곱이 만든 기획상품과 같은 그런 팥죽을 에서가 아무 생각 없이 충동 구매해버린 것과 같습니다. 장자권은 원래 유산과만 연관이 있습니다. 유산을 분배할 때 아들들이 각각 한 몫을 가져가지만 장자만 두 몫을 가지는 것이 장자권의 의미입니다. 그러나 창세기 안에서 이 장자권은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가문에게 약속하신 큰 민족에 대한 약속의, 약속들과 같은 것들이었습니다. 그것은 곧 물질적인 재산을 한 몫 더 가지는 것에서 넘어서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영적인 축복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물론 이 장자권이 바로 효력을 발휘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야곱에게는 하나님 나라를 향한 비전이 있었고 하나님의 유업을 소중히 여겼던 반면에 에서는 당장 눈앞에 보이지 않은, 그리고 미래에 있을 이 장자권은 물론 더 나아가 영적인 유업에 대해서도 관심조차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팥죽이라고 기록하고 있지만 그것은 그냥 붉은 죽입니다. 번역 과정에서 이해를 돕기 위해 우리 민족이 먹고 있는 팥죽으로 번역한 것으로 생각되지만 이것은 당시에 유대인들이 먹던 붉은 렌즈콩과 같은 것으로 만든 흔한 붉은 콩 수프였습니다. 그런데 흔한 죽 한 그릇과 하나님의 축복이 거래되었던 것입니다. 에서는 죽 한 그릇 배불리 먹고 그것에 만족했습니다. 혹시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과 약속들을 뒤로 한 채 당장 눈앞에 보이는 팥죽 한 그릇에 만족하고 있진 않은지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보암직한 팥죽 한 그릇, 그 한 그릇 먹고 배부른 것으로 만족하는 인생이 아니, 인생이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우리에게 약속된 이 장자권의 축복과 은혜를 지키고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장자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분과 또 사명 같은 것으로 견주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팥죽 한 그릇으로 만족하는 인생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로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장자권의 가치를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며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다. 우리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는가, 무엇을 가볍게 여기는가에 따라서 인생이 갈라집니다. 곧 어디에 가치를 두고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본문은 단순히 장자권을 사고 파는 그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을 넘어서서 두 인생의 가치관을 다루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무엇을 가장 귀중하게 여기고 있는가, 어디에 관심을 가장 많이 기울이고 있는가, 어디에 에너지를 다 쏟고 있는가, 또 내 시간과 돈을 어디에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느냐를 보면 그 사람의 인생이 그대로 드러나게 됩니다. 만약 돈을 가장 소중하게 여긴다면 돈이 최고의 가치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모든 것의 평가 기준은 이 돈이라는 안경을 쓰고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돈이 제일 최상의 가치이기 때문에 모든 것은 돈의 지배 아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이라고 하는 최고의 가치를 얻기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할 수 있는 삶으로 변해버리고 맙니다. 주변에서 돈독이 올랐다고 말하고 미쳤다고 이야기하지만 그에게는 그것이 당연한 삶이 되는 이유는 그것은 자신의 가치관 아래서 행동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돈이 최고의 가치가 되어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가치관을 가졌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가치관에 따라서 보는 것이 다르고 평가하는 것이 다르며 살아가는 형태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야곱과 에서는 가치관에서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에서에게 있어서 가치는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것들이었습니다. 지금 당장 내 배를 채우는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이익이 최고의 가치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에게 있어서 장자권은 전혀 가치 없는 것이었습니다. 장자권보다 눈앞에 팥죽 한 그릇이 그에게는 더 가치 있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렇기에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아무 고민 없이 단숨에 팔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이미 계산할 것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미 그에게는 장자권이 자기의 안중에 없었습니다. 결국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판 행동은 에서의 인생관과 그의 가치관을 그대로 드러낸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즘 현대인의 가치관은 이 에서의 가치관과 비슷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그런 실질적인 실물들을 중요하게 여기는 시대입니다. 우리의 가치관이 세상의 가치관과 섞여 있습니다. 말씀과 실제적 우리가, 실제적으로 우리가 누리는 이 유익 사이에서 현실적인 이익, 또 현실적인 이득을 더 추구할 수 있는 위험성이 우리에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에서와 달랐습니다. 장자권이 당장 눈에 있는 또 내 눈앞에 보이는 그러한 시, 실익은 아니었지만 장자권 안에 감춰있는 그 비밀과 축복을 야곱은 알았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우리 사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예수님은 밭에 감추인 보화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누구 밭인지는 모르겠지만 남의 밭에서 일하던 사람이 그 밭에서 보배를 발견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삽니다. 그런데 밭만 사면 그 밭에서 먹고 자고 할 것도 아닌데 주변 사람들은 이해가 안 됩니다. 미친 짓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그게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지극히 계산된 결과였기 때문입니다. 왜일까요? 자기가 밭을 갈다가 발견한 보화가 내가 지금 가진 것을 다 팔아도 살 수 없는 어마어마한 것인 줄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과 축복과 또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과 또 직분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 가치가 이걸 두고 가는 것과 생각해 봤을 때 비교가 안 됐던 것입니다. 진짜 가치 있는 것은 육안으로 판별되지 않습니다. 에서가 놓친 것은 무엇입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평가할 영적인 눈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에 대한 갈망이 에서에게는 전혀 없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손에 잡히는 것, 계산기로 두들겨 나오는 숫자가 중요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거래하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거래하지 않습니다. 요즘 비트코인이라는 것이 광풍을 일으키고 있지만 결국 그것도 누군가 투자한 돈을 누군가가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손에 만져지는 것, 배부르게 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돈이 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돈이 되느냐, 된다면 얼마나 되느냐를 따집니다. 사람들은 모든 것을 돈으로 값을 매깁니다. 식당에만 가격표가 붙어 있는 것이 아니라 알고 보면 사람들에게도 각자 가격표를 붙여놓았습니다. 팥죽 한 그릇, 요즘으로 치면 신사임당이 그려진 오만 원권은 눈에 들어오지만 성경의 약속들은 우리가 잘 계산이 되지 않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쉽지 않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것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야곱처럼 숨겨져 있지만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까? 아니면 에서처럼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들입니까? 하나님께 있어서 우리의 가치는 어느 정도의 가치였을까요? 그것은 그분이 우리를 위해 치르신 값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희생하신 것을 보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독생자를 보내어 그 아들의 피값으로 우리를 사셨습니다. 우리의 가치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도 같이 여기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최고의 가치가 되어 살아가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지신 가장 귀한 것을 우리에게 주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팥죽의 유혹을 이겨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네, 시작.
야곱은 철저한 계획을 가지고 형을 공략합니다. 에서가 피곤하여 돌아올 때쯤 되어서 죽을 쑤며 냄새를 풍기기 시작했고 또 형 에서가 좋아하는 붉은색으로 죽을 씀으로 그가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하도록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에서는 야곱에게 케이오패를 선언하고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이 팥죽의 유혹을 이겨내지 못합니다. 한 끼 먹고 없어질 양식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유업을 팔아버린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유혹들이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많은 것들을 내버리고 쓰고 나면 없어질 것들과 자고 나면 사라질 것들과 그리고 우리가 죽은 뒤엔 아무 소용없는 것들로 바꾸라고 유혹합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보이는 세상의 것들로 채우는 것이 우리에게 더 유익하다라고 우리를 속입니다. 야곱과 그의 어미 리브가가 에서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넘어가지 않고는 못 배길 만한 작전을 준비하여 유혹했던 것처럼 사단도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는 못 배길 만한 시험들을 준비하고 유혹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특별히 내가 하나님보다 더 가치를 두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백 퍼센트 넘어갈 수밖에 없는 가치로 우리를 넘어뜨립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눈에 보이는 돈, 성공과 관련된 돈 많이 버는 직업과 뭐 잘 사는 배우자, 또 사업의 성공과 같은 것들, 아니면 편하고 안락하고 우리에게 쾌락을 가져다 주는 것들입니다. 오늘 삼십이 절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에서가 이르되, 오늘 본문에서 에서는 피곤함과 배고픔을 참지 못해 유혹에 넘어갑니다. 그런데 그 피곤함과 배고픔이 계속 이어졌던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들에 사냥을 나갔다가 돌아온 정도의 시간입니다. 해 뜨기 전에 나갔다가 해 지기 전에 돌아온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런데 에서는 팥죽을 먹어야 하는 이유가 내가 죽게 되었기 때문이라고 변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서와 같이 이 기골이 장대한 사람이 하루 정도 피곤하고 배고프다고 해서 죽을 정도까지 가지는 않습니다. 힘들긴 하겠지만 참을 수 있고 견딜 수 있음에도 그는 내가 죽어가는데 장자권이 무슨 소용이냐 어처구니 없는 소리를 늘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에게 찾아온 유혹들 중에서 눈에 확 들어오거나 이거 안 하면 지금 죽을 것 같은 그런 것들이 혹시 있으십니까? 그런데 세상에 속한 것들은 오히려 그거 하면 죽을 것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피곤하고 배고픕니다. 제가 이런 말을 좀 해서 죄송하지만 저는 배고픈 거 진짜 못 참는데요. 배고파도 우리가 참을 줄 알아야 합니다. 피곤해도 우리가 정신 차리고 하나님 바라봐야 합니다. 보이는 것에, 화려한 것에 편안함과 안락함을 주는 것들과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맞바꿔서는 안 됩니다. 배고픔도 고난도 유혹도 우리는 참기 힘듭니다. 그러나 힘든 만큼 그 뒤에 찾아오는 보상은 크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죽을 것 같은 그런 무거운 멍에를 매도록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짐이 없다고 말씀하시지도 않습니다. 다만 쉽고 가벼운 짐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 예수님을 따르는 것, 제자가 되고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그냥 우리에게 주어지는 당연한 타이틀이 아닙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은 초대교회 당시에 지금으로 치면 예수쟁이라고 불리는 그런 이름이었습니다. 예수쟁이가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조롱하여 부르는 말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에게는 조롱거리지만 믿는 우리에게는 그 칭호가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제자로, 또 복음으로 살았던 그들에게 붙여진 영광스러운 칭호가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단어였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제자로 산다는 건 내가 그저 예수님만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팥죽 같은 것에 넘어갈 수밖에 없는 유혹이 찾아오고 또 고난이 찾아오고 우리가 그럴 때마다 그럴수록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사는, 그럴수록 내 것을 더 내려놓고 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를 믿는 것, 예수를 따르는 것에는 반드시 치러야 할 대가가 있습니다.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것들이 있고 우리가 버려두고 따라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 외에 예수님께서 따르라 말씀하신 수많은 사람들이 고민하며 그냥 돌아섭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너의 것을 버려두고 나를 따라오라 자신 있게 말씀하실 수 있으십니까? 그분은 이미 우리를 위한 대가를 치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저 말로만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아들을 내어주셨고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무 대가도 치르려고 하지 않습니다. 배고픈 것을 참고 고난을 견디는 희생과 헌신은 내팽개쳐진, 내팽개쳐진 지 오래입니다. 개에 빗대서 죄송하지만 훌륭한 명견은 주인이 주는 음식이 아니면 먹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주는 것, 또 세상에 보이는 것만 먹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만 취하시고 그것들을 빼앗기지 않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장자권을 귀하게 여기고 사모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얼마나 귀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구원의 은혜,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직분을 주셔서 하나님밖에 하실 수 없는 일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시고 우리에게 감당하게 하신 일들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직분과 사명이 오늘 우리에게는 장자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직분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라 목사님이나 혹은 기타 다른 사람들이 준 것으로 그냥 임명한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때론 사람이 결정하고 그것을 세우더라도 뒤에서 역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성경에서도 제비를 뽑는 것으로 무언가를 결정하거나 직분을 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건 역시 사람이 제비를 뽑지만 그것을 뽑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직분은 그냥 교회를 다니고 나이가 차니까 주는 것이 아닙니다. 직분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목사님이 연말에 고민하고 혼자 결정해서 우리에게 직분이 주어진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는 분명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고 뜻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잠언서의 말씀처럼 특별히 하나님의 일은 사람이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직분의 표면적인 또 행정적인 의미가 아니라 영적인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이러한 직분들을 주시고 우리에게 이런 일들을 맡겨주셨는가? 중직자로 또 교사로 목자로 교회를 세우고 영혼들을 격려하고 또 살리며 양육하고 돌보는 일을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직분이라는 장자권을 에서처럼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개인주의가 들어와서 내 개인적인 일 때문에, 내 개인적인 시간 때문에, 내 개인적인 약속 때문에, 나의 유익 때문에, 나의 만족 때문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직분을 나의 유익이라는 팥죽과 바꾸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 충성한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칭찬과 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장자권을 소홀히 여길 뿐만 아니라 내가 누릴 잠깐의 유익과 바꾸고 있다는 것입니다. 달란트의 비유에서처럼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직분을 뒤로 한 채 묻어두면 하나님께서 그것마저 빼앗아 다른 사람에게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팥죽 한 그릇에 만족하시겠습니까? 세상의 것 팥죽은 먹고 나면 또 배가 고픕니다. 먹을 때뿐이고 시간이 지나면 도로 허기가 집니다. 특별히 육신과 관련된 것들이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면 안심되고 만족하다가도 먹고 쓰고 없어지면 다시 불안이 찾아옵니다. 팥죽을 한 그릇이 아니라 한 트럭을 갖다 줘도 우리를 온전히 만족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은 우리를 영원히 배고프고 목마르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족은 부족함이 없는 만족입니다. 잠시 왔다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에게 만족을 주고 평안을 가져다 주는 것들입니다. 제가 예화를 자주 하는 편은 아니지만 오늘은 두 명의 사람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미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한 분은 양성봉 장로라는 분입니다. 부산 초량교회 주일학교 교장을 거쳐서 천구백삼십 년에 장로 장립을 받았고 또 부산시장, 경남도지사, 농림부 장관을 역임한 분입니다. 이승만 대통령 시절에, 그러니까 한참 전이죠. 이 농림부 장관이 된 이 양성봉 장로는 그때까지도 이 교회 주일학교 교사직을 계속 수행했는데 토요일 밤이면 서울에서 기차를 타고 부산까지 와서 주일학교 학생들을 가르치고 다시 밤기차로 상경했습니다. 지금처럼 케이티엑스도 아닌 느린 기차 안에서 밤을 지새웠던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이 어려움을 알고 주일학교 교사직은 사임하고 장관직에만 전념하기를 권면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이 장로님은 이승만 대통령을 찾아가 장관직 사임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사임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장관직을 수행하다 보니 우리 교회 주일학교 학생들을 제대로 가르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장관직을 그만두겠습니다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주일학교 교사의 직분과 사명을 세상의 부와 명예와 바꿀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의 가치를 장로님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비슷한 이야기가 미국의 지미 카터 대통령의 일화에도 있습니다. 지미 카터 전 대통령 또한 가장 성실한 주일학교 교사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젊어서부터 거의 평생을 주일학교 교사로 봉사한 사람입니다. 그가 대통령 선거일 하루 전 모든 선거 유세 계획을 취소하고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주일학교를 찾아가서 교사직을 수행했다는 뉴스는 널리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수백만 표가 오가는 투표 전날 최고의 황금 유세 연설을 포기하고 학생들 앞에서 성경을 가르칩니다. 카터의 모든 참모들은 다 이룬, 다 승리한 선거를 망쳤다고 울분을 토합니다. 미국의 주요 언론들도 일제히 카터의 불리함을 조심스럽게 관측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적으로 보기에 작은 일에 충성하였던 그를 크게 들어서 미국이라는 나라의 대통령이라는 큰 일을 맡기셨던 것인지 아닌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카터 대통령 선거의 바쁜 일정 속에서도 주일이면 어김없이 고향인 이 조지아주에 있는 마라나타 침례교회에서 이십삼 년 동안 섬겨온 주일 학교 교사 자리를 지켰다는 것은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심지어 대통령 재직 중에도 워싱턴에 있는 침례교회를 다니며 학생들을 가르치기도 했다고 합니다. 대통령 퇴임 후 다시 고향으로 내려가 주일 학교 교사로 복귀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고직하, 고지식하리만큼 소신과 원칙을 지켰던 카터 대통령은 임기 말에 그의 지지율은 최저였고 대통령으로서는 결코 성공했다고 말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장자권을 지킨 그를 자랑스럽고 기쁘게 여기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장자권을 귀하게 여기고 사모하는 자들에게 이어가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교회의 직분이 소중합니다. 영적인 교회의 일들이 소중합니다. 영적인 하나님의 일들이 소중합니다. 우리는 영적인 것을 소중하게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영적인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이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장자권의 축복을 주십니다. 장자권이 우리에게 가져다 줄 복이 또 유익이 지금 당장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많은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이 받는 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이 그렇습니다. 성경에는 다윗과 같이 장자가 아님에도 장자의 복을 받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가 하나님을 어떻게 여겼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다윗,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인지 우리는 그의 이름만 들으면 알 수 있듯이 우리가 가정에서, 교회에서 또 주변 사람들에게 우리의 이름이 불려질 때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들인지 모든 사람들이 다 알게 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의 제목들 한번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팥죽 한 그릇으로 만족하시겠습니까? 장자권의 가치를 알아야 합니다. 팥죽의 유혹을 물리쳐야 합니다. 장자권을 사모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일을 허락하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주님 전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떠한 가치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 우리가 세상의 가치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에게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길 원합니다. 또 눈에 보이는 팥죽의 유혹을 물리치고 장자권을 귀하게 여기고 사모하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최고의 것으로 여기고 나 또한 하나님께 우리의 최고의 것을 드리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과 사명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사람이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 충성하게 하시고 그것을 눈에 보이는 유혹들과 바꾸는 우를 범하지 않도록 주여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이천십팔 년도 맡겨주신 직분과 사명을 잘 감당하길 원합니다. 때론 어렵고 힘든 때도 있지만 주님께서 그때마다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시는 힘으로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